오늘은 5월 10일입니다. 몇 년 전에 이곳에 와서 두 사람이 이제 낚시를 했는데, 아침에 마리수를 세어보니까 씨알이 괜찮은 걸로 해서 18마리를 잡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난지 포인트가 잘 나오면은 집에서 가까우니까 난지에서 하면 좋은데, 요즘 난지 포인트가 워낙 조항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옛날 기억도 있고 해서 오늘은 이곳 행주대교 남단 포인트로 출조를 했습니다. 과연 오늘 밤은 저 네 대의 낚싯대가 초리대가 그냥 한강 물속으로 처박는 그런 시원한 입질을 볼 수 있을지 기대감을 갖고 저녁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녁에 멋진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밤 기대가 됩니다.